마가복음 칠 장 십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너희는 알지 못하느냐. 그리하여 그는 그 자신들에게 이야기했다. 여기서 그는 예수님이고 그 자신들은 제자들이죠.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비유에 대해 정확한 이해 또는 적용이 어려웠기에 예수님께 질문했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시 설명해 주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이해하지 않을 때, 못, 이해되지 않을, 않을, 못할 때, 우리는 하나님 말씀이 이해되지 않을 때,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 다시 물어보는 기회가 있, 있습니까? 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되지 않을 때 다시 물어볼 기회가 있습니까? 기회를, 기회를 갖고 있는가? 또 설교가 잘 이해되지 않는다고 찾아오는 성도가 있다면 아무런 부담 없이 설명해주는 목사가 있는다, 있는지, 다시 풀어서 해석해주는 목사가 있는지, 이런 서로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면 좋겠죠? 물어보기도 하고 다시 설명해주기도 하고. 우리는 이 부분에서 같이 한번 생각하고 좋은 것을 선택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정확히 이해하고 하나님 말씀을 정확히 공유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되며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너희도 이같이 깨달음이 없는 상태에 있다. 너희도, 너희는, 너희도 이같이 깨달음이 없는 상태에 있느냐라고 해야겠네요. 아, 질문 의문문이 없나 봐요. 그러니까 이렇게 있다라고 정리를 하고 있는가 봐요. 의문사가 없어서. 너희도 이같이 깨달음을 갖지, 갖고 있지 않은 상태에 있다.
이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상태를 알고 있음을 나타내는 내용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모르는 것도 아는 척하고 아는 것도 모른 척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많죠. 그러나 주님 앞에서 우리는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이야기하고 아는 것은 안다고 말하면서 솔직하게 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상태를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비유에 대해, 대해 혼동하는 것을 안다. 어, 너희는 알지 못하고 있느냐. 어, 의문불변사로 제자들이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되묻는 것입니다. 다시 묻는 것이에요. 제자들은 비유에 대해서 대한 의미를 알지 못하고 있다는 그것을 정리하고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비유를 말씀하실 때 그 비유를 들었던 사람들은 과연 그 비유의 의미를 모두 이해했을까요? 이는 부정적입니다. 왜냐하면 제자들도 주님의 비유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이 비유를 말씀하시기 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 종합하기, 종합하기 전 십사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십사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내 말을 종합해서 잘 이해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부분저, 부, 어, 부분 부분을 각각 따로 이해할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것을 종합해서 이해한다는 말씀이죠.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기 어려운 것은 자신들이 원하는 쪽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 내용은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우리도. 여러분. 어...
어, 이는 말씀에 관한 관점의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인간의 가치와 의미의 중심이 자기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인식은 자기가 아는 것으로 먼저 인식하고 자기 자신이 알지 못하는 것은 아는 것과 비교하여 인식을 하게 됩니다. 이것도 좀 여러분 인식하는 면에서 좀 요것도 주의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알지 못하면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게 됩니다. 설교를 정확하게 성경 말씀으로 잘 알아듣는 사람은 그만큼 성경을 아는 사람이며 성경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공유하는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가치와 의미의 중심이 한 개인에 또는 한 집단에 있는 사람은 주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이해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높아. 왜냐하면 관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떤 것에 대한 생각의 관점이 다르다는 것은 생각의 관점이 다르다는 것은 생각의 관점이 다르다는 것은 서로 대화에 대화를 해야겠네. 대화를 서로의 대화를 높습니다. 이런 이유로 예수님의 비유를 이해하지 못한 군중들과 제자들을 예수님은 알고 있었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왜냐하면 밖에서 들어가게 된 모든 것은 그 사람 안으로 그것이 그 자신을 더럽게 할 수 없게 된다. 환자들을 살피고 환자들 사이에서 제자들의 손엔 병균이 묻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 생각은 현대인의 생각이죠. 그리고 예수님 당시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리고 예루살렘 아, 유대인들의 생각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먹는 음식은 사람을 건강하게 한다고, 그리고 사람을 병들게 만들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 누구든 약간의 일반적인 상식만 가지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비유를 이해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은 비유만 하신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의 유전을 이야기하신 후 이사야를 통해 여기서 다시 예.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은 비유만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의 유전의 일을, 유전을 이야기하신 후 이사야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설명하고 모세의 유전을 한 예로 설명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 비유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비유만 가지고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닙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군, 예수님은 군중들에게 종합적으로 이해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거 십사 절에 나온 내용이죠. 그러나 이 비유는 음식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내용을 십구 절에서 다시 설명을 합니다. 십팔 절 제가 번역한 종합한 내용입니다. 그리하여 그는 그 자신들에게 이야기한다. 너희도 이같이 깨달음이 없는 상태에 있다. 너희는 알지 못하고 있느냐? 왜냐하면 밖에서 들어가는, 들어가게 된 모든 것은 사람 안으로, 그 사람 안으로 그것이 그 자신을 더럽게 할 수 없게 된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도 깨달음이 없느냐? 밖으로 들어, 밖에서 들어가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할 수 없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